새들이 왜 원을 그리며 날아가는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그건 바로 열 때문이에요. 열은 땅에서 솟아오르는 따뜻한 공기의 큰 거품과 같아요. 바람이 부는 날 연을 날려서 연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으세요? 바람이 차갑지 않고 따뜻하며 연 대신 새나 글라이더를 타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따뜻한 바람이 바로 상승 온난 기류일 거예요. 열은 태양이 지구를 가열하고 지면에 가까운 공기가 따뜻해져 상승하기 시작할 때 발생해요. 이렇게 되면 새와 글라이더가 타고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기둥이 만들어지죠. 바람을 이용해 연을 날리는 것처럼 새는 날개를 크게 펄럭이지 않고도 열을 이용해 날아오를 수 있어요. 열선 안쪽을 돌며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지 않고도 점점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죠. 특히 이 원 그리며 비행하기 모드를 자주 사용하는 조류는 매, 독수리와 같은 대형 맹금류예요. 이 새들이 하늘에서 빙글빙글 돌면 그냥 거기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열을 내기 위한 거예요. 새들이 지치지 않고 더 높이 올라가면 먹이를 더 쉽게 찾기도 하고 하늘 위 좋은 위치에서 포식자를 조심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돼요. 곤충 같은 날아다니는 다른 동물에게도 온난기류는 중요합니다. 많은 새들이 함께 원을 그리며 날아다니는 걸 볼 수 있어요. 서로 붙어 있으면 더 많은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죠. 기러기 같은 일부 새들은 힘을 절약하기 위해 V자 모양으로 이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무리의 모든 새들이 번갈아가며 V자 대열을 이끈다는 거예요. 비행을 하다가 맨 앞에 있던 새가 지쳐서 뒤로 떨어지면 다른 새가 그 자리를 대신해 리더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새가 휴식을 취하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요. 열은 뇌우와 같은 강력한 폭풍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때때로 새들이 원을 그리거나 V자 모양으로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폭풍이 다가오고 있음을 감지하기 때문이에요. 악천후는 저기압과 함께 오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죠. 저기압은 대기 중 기압이 주변 지역보다 낮은 것을 말해요. 기압이 떨어지면 공기가 움직여 바람을 일으킬 수 있어요. 공기 중에 수분이 충분하면 저기압으로 인해 뇌우, 폭우, 허리케인까지 발생할 수 있죠. 철새는 예민한 청각과 시각을 이용해 기상 조건의 변화를 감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폭풍우가 다가오면 기압, 풍속, 기온의 변화가 생겨 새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다른 동물들도 악천후가 다가올 때 흥미로운 행동들을 보여요. 소와 다른 가축들은 폭풍이 몰아치는 동안 따뜻함과 보호를 위해 무리를 지어 모여들어요. 또한 소는 폭풍이 불기 전에 불편함을 덜기 위해 들판에 눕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아니면 적어도 여러분이 들어본 뭔가가 있을지도요. 이 소떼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세요?
소는 폭풍이 다가올 때 기압이 낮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날씨를 예측하고 누워있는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을 뒷받침할 증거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과학은 아직 이를 확인하지 못했어요. 소는 때때로 누워있는 것을 좋아하지만 휴식이나 사색 등 다양한 이유로 누워있는 걸 좋아해요. 따라서 소가 누워있는 것을 본다고 해서 악천후 때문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어요. 다른 연구에서 소는 비가 오기 전에는 행동에 큰 변화를 보이지 않았다는 결과가 나왔고 다른 연구에서는 비가 올수록 더 자주 일어서는 것을 발견했어요. 실제로 소에게 물어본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소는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은 확실하지 않아요. 개구리와 두꺼비 같은 양서류는 자연현상에 대한 정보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개구리 울음소리가 평소보다 더 크고 길게 들리면 폭풍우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개구리는 습도와 기압의 변화에 민감하며 폭풍 직전에 더 활발하고 큰 소리를 내는 경향이 있어요. 두꺼비의 경우 지진을 예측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진이 발생하기 전에 두꺼비가 서식하는 연못에 화학물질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집안의 변화가 이러한 변화를 일으켜 두꺼비가 집을 떠나게 되죠. 과학자들은 지진을 더 정확하게 예측하기 위해 이러한 패턴을 연구해야 한다고 믿어요. 개도 폭풍우와 천둥을 감지할 수 있어요. 개는 대기 중 기압의 변화를 감지할 뿐만 아니라 인간보다 청각과 후각이 훨씬 뛰어나요. 폭풍이 다가오면 반려견의 행동에서 특정 사항을 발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반려견이 더 안절부절하거나 집착하고 과도하게 헐떡이거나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안전한 곳에 숨으려고 할 수 있습니다. 폭풍이 오기 전에 개가 공기 중에 쌓이는 정전기를 느낄 수 있고 큰 소음과 번개의 밝은 섬광에 불안해하거나 겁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개도 지진을 예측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확실한 증거는 없어요. 하지만 그런 증거가 없어도 개는 우리의 영웅이죠. 꿀벌은 기압과 습도의 변화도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이용해 폭풍이 언제 올지 예측해요. 꿀벌은 벌집이나 군집에서 큰 무리를 지어 사는 사회적 곤충이에요. 그래서 날씨를 예측하는 것이 매우 중요할 거예요. 폭풍이 오기 전에 벌집을 보호하고 먹이를 구해야 하니까요. 따라서 꿀벌에게 악천후는 오랫동안 기다리던 진짜 휴가처럼 찾아올 수 있고 그동안 모아둔 먹이를 모두 먹으며 휴식을 취할 수 있죠. 어떤 의미에선 저와 비슷해요. 거미는 날씨에 관한 한 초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미가 날씨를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거미의 행동을 통해 외부 기온에 대한 단서를 얻을 수 있죠. 날씨가 추워지면 거미는 실내에서 은신처를 찾아요. 따라서 집에 거미가 많이 보인다면 추운 날씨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뱀이 지진을 예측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믿음이 시작된 전설은 기원전 삼백칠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그리스에서 큰 지진이 발생하기 전에 뱀과 다른 동물들이 그 지역을 떠났다고 해요. 멋진 이야기지만 이 이론을 뒷받침할 확실한 증거는 거의 없어요. 과학자들은 뱀과 다른 동물들이 초기 파동을 더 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보다 몇 초 먼저 지진을 감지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인정해요. 하지만 며칠 전에 미리 감지할 수 있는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 양과 양들의 육감은 어떨까요? 양은 육감을 통해 비나 눈을 예측할 수 있어요. 양은 폭풍이 몰아치기 전에 서로 단단히 모여서 체온을 유지하거나 날씨로부터 몸을 보호해요. 하지만 이 이론은 아직 적절한 테스트와 입증이 필요해요. 음에. 큰 폭풍이 몰아칠 때 늑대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늑대가 보름달이 뜰 때 울부짖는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큰 폭풍과 함께 오는 기압 변화가 민감한 귀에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고 이것이 늑대가 울부짖는 원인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늑대가 울부짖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기는 어려워요. 늑대는 위험을 알리고 짝을 끌어들이고 무리와 소통하기 위해 울부짖어요. 또한 보름달이 늑대를 매료시켜서 보름달을 보면 울부짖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는 증거도 없어요. 하지만 영화에는 좋은 장면이죠. 상어는 허리케인이나 열대성 폭풍이 불 때 발생하는 기압과 수압의 변화에 민감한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상어가 이러한 변화를 감지하고 안전을 위해 더 깊은 바다로 빠르게 잠수할 수 있다고 믿어요. 연구에 따르면 상어는 폭풍이 오기 전에 이런 행동을 여러 번 보인다고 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무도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다른 많은 동물과 마찬가지로 상어도 환경의 변화를 감지하고 이를 이용해 생존하고 번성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